오늘은 떡볶이. 엄마가 없으니까 배달 잘 시켜 먹는다. 왕! 왕왕왕왕.
치즈 아래로 가라앉음.
와. 떡볶이.
그래서 계단을 걸어서 올라가야 돼.
음,
힘들다.
조금 매콤해.
맛있다. 약간 라면 맛 나는데?
좀 매운 걸로 시켰어?
음, 1.5배.
음,
맛있어.
괜찮아.
음, 검은.
그러니까 이거 불고기 향 나는 걸걸?
음.
원래 그런가 봐. 아니,
근데 아직도 안 와? 짜증나네. 안 타지.
음, 누가 타는데? 서민들.
음,
응, 맞아.
노조. 난 근데 파업이 뭔지 몰라.
이건 서비스야?
그리고
응,
근데 우리 그런 거 철도나 이런 게 민영화가 안 돼가지고
응.
맞아.
민영화가 됐대.
아, 진짜?
비싸.
엄청 비싸대.
음.
호선마다 돈이 다 달라.
일본 그런 기업들 이름 나오는데 도쿄전기가 제일 커. 그래서 자기 뭐 노조 하는 것도.
<laughs> 봐봐, 숲속에 있는 것 같아.
어, 예쁘다.
쓰레기 영수증이 너무 많아. 오늘은 엄마 이제 외할머니 댁에서 오시면 마중 오려고 네, 왔습니다. 그래서 갖고 와. 그래서 엄마 기차 시간 맞춰서 잠깐 나왔어요. 이따 엄마 오시면 같이 가려고. 와, 이게 막 밤 고구마 티라미슈. 그리고 내가 좋아하는 플랫 화이트. 밤 케이크. 맛있네. 그다음에 커피.
끝내준다. 잘 어울려. 이 카페인이 퍼지는 느낌 알아? 먹자마자 카페인이 팍 퍼지는 느낌. 뭔가 이게 몸이 샥 카페인이 혈류로 빠져드는 느낌. 잘 어울리네. 너무 맛있어. 뭐냐 저게? 모자랑 무슨 사은품인데 뭐 참여. 오늘은 엄마랑 쿠차라 멕시코 브리또를 먹을 겁니다.
잘 지냈어? 뭐하고 지냈어?
봤지? 영상? 엄마 영상 다 봤지?
<laughs> 어?
<laughs> 영상 잘 봤대?
다 봤어? 어. 아까 역에서 봤다.
다 봤어?
먹는 게 전부 다 인스턴트만 시켜가 먹고 좀 시장 가가 좀 어? 사가지고 어?
편하던데? 완전 편했어. 완전 편했어.
밖에 그거 숙박지 해놨는 거 봤어?
아니,
안 익었던 아이고 그거 지금 오늘 가가지고 이제 냉장고 넣던지 엄청 맛있게 익었을 거야.
보지도 않았어.
사랑해요. 반가워요. <laughs> 이런 거 패딩 되는 그 홈플러스 그거 있잖아. 걸어갖고 그거가 이래 아침에 우리는 밥 먹고 우리는 먹지도 안 하고 외삼촌 주려고 내가 김치 신김치 빌라 김치 이래야 되는 거야.
그니까.
그 작은 외삼촌이 그리고 감도 있잖아. 할머니 우리 대봉 감 있잖아. 오는 사람이 한 박스를 가와서 가가다는 거야. 되게 웃겨가지고. 아이고, 근데 어.
이게 똑같은데 얘는 보리고 얘는 이거 브리또고, 얘는 보리고 얘는
아, 똑같은 건데 빵에도 한 거야. 맛 안 보고. 다 이제 할머니 하고 싶은 거 다 내한테 편하니까 다 했는데 솔직히 딱 먹어. 너도 알잖아, 딱딱한 거. 그 하면 내가 엄마 이럴 필요 없어 엄마. 매일 있잖아. 이틀 두 두부.
뭐야, 임면수?
어. 바싹 구워졌다. 바싹 구워졌어.
김장할 때 했던 거?
밖에 내놨더니.
된장찌개와 임연수와 쌈야채 그리고 무김치 정말 맛있겠습니다. 맛있다.
맛있죠? 이면수 맛있다니까. 무김치부터 먹어봐봐.
맛있어.
그냥 수돗물 막 씻어도 돼.
어, 조금만 씻으면 돼. 열이가 약한 것 같아. 응? 것 같아.
저희 자갈 더 깔아 아닌가?
응.
조금 줘야 될 것 같아.
어, 조금 더. 통 안에 담아갖고. 애들 안 올라가.
터지면 어떡해?
응? 안 올라고. <laughs> 새우가 팔딱팔딱 뛰는 것 같아.
다 들어갔어?
들어갔어.
한 마리.
안 올라가, 그렇지, 이거 다.
귀엽다.
있지?
응.
응. 밥, 이제 바꿔와. 거기서 봐, 바꿔.
이리야, 신기해. 응? 체리? 응? 오늘은 라라코스트에 가서 파스타랑 피자랑 먹어볼 겁니다. 한 번도 안 가본 라라코스트라서 맛이 어떨지 궁금하네요. 라라코스트. 가성비. 여기도 가성비 아니냐? 어. 예쁘다.
처음 보신 다음에 주문서 적어주시면 한번.
여기 싸다.
응.
와, 슈림프. 슈림프. 뜨겁다.
응.
맛있다.
하다.
나초도 먹어. 튀긴 거죠, 나초도. 훈이?
응.
응. 나는 롤링 파스타보다 여기가 더 나은 것 같은데?
분위기.
음. 더라.
응.
내 난방? 왜 이거 나름 그런 레트로 느낌 아니야? 와우, 필라프랑 봉골레랑 새우튀김. 볶음밥이네, 그치?
음.
나는 그냥 볶음밥 같아.
오, 연기 봐.
음, 괜찮다. 가성비.
괜찮아.
음, 맛있다.
괜찮아.
음,
여기는 안 가, 많이 오겠다, 사람들.
음.
부천역도
오늘 캐롤 많이 듣는다.
이제 시작이야.
음. 와, 오늘은 김치찌개와 함께 맛있겠다.
먹을 수 없다.
햄. 오, 되게 새콤한데, 김치찌개? 햄.
에이.
뜨거. 오메 뜨거.
너무 음이 높고 하이다.
맞아. 딱 세 번을 썼대. 근데 고무줄이 다 늘어나가지고.
어우야.
고추 매워. 잘못 먹었어.
매워도 맛있더라. 맛있게 매운 거.
이건 안 매워.
응. 매워도 맛있게 매운 거 있고.
있잖아, 두 개 해서. 그러면은 무이자할부가 돼야 되는 거잖아.
고기, 우와.
거기서 국민카드 이 사람이 처음에 물어봤어.
촉촉하게 잘 구워졌네.
국민카드 무이자할부.
와, 맛있겠다.
상품 어렵지.
어, 그거
보험하다가 계속 시켜 상품.
맛있지?
맛있어?
먹어봐. 밥에 얘가 안 새우도 이거 양념해갖고 새우 안 해.
엄마 새우젓 있어?
여기에 굽는 게 훨씬 맛있다.
여기 놨지? 에어프라이기는 고기 더 구울까, 왜 할까?
응.
더 구워줘.
응.
더 구워.
여기서 거리가 더 있는데 여기 좀, 아, 상품 진짜 너무 짜증나. 근데 그건 좋아. 1호였는데 잘 말한 걸 205인 거야. 근데
나 깻잎도 있고 이거 다 골고루
너 진짜 맛있다.
음.
맛있지? 난 아직 뭐 시간표가 많이 먹어.
됐을 때.
양념 해줄게, 양념.
응.
아, 딱 그거 같이 하면 안 돼.
그렇게 해야 돼.
근데 한번 먹으면은
나 그때 네가 왜 이런 거 샀나 했어. 근데
보고 나서 미안해서.
깻잎도
요즘에 이게 맛있다고.
그러네.
근데 이게 비비빅이랑 다르게 안 달고 되게
맞아.
부드러워.
부드럽고 시원해. 안 텁텁해. 그치?
우유 맛이 더 나.
진짜 맛있어. 팥맛나.
네모.
네모.
음.
엄마도 좋아할 맛이야.
어머나.
이렇게 딱 네모나게 생겨서 맛있어. 먹고 나면 의외로 내 맛있네 이 생각해. 비비빅보다 훨 맛있어. 서울 아이스크림 맛?
잘 놀던데, 하여튼, 가만히. 아.
어묵.
맛있다. 맛있다. 미니가 여기 오면
음.
막 매운 데가 여기까지 나.
나도
무슨 라면 어서온 거 여기에다가
먹었어.
음.
나 외국에서 온 사람이야.
이거 자리 잘 잡았다.
이게 내 비빔국수 어디야?
안 하지.
이라고 새알이 들렸잖아.
매운 거 먹고?
그래갖고 막 얼굴만 숨도 못 쉬고 그그그 하면 넘어간.
<laughs> 그그그그그. 오랜만에 스타벅스. 이거는 돌체 카라멜 <clears throat> 돌체 카라멜 이거 새로 나온 돌체 라떼라는데 다 녹아버렸어, 휘핑이. 아깝다.
맛있어?
맛있어.
입력해놨다. 번호 이제 입력해놨다.
뭐?
오늘 번호 체크 번호.
그치? 위에는 설탕이 있지?
어, 그냥 그 상품권 받아가지고. 내 돈 주고는 안 먹지.
근데 이래 사람이 오면 근데 네 돈은 내야 돼.
안 내?
안 냈어?
응. 카드가 10,000원짜리 카드야.
돈은 모르지. 돈은 모르지.
나리야, 거기가 좋아?
점수 1.1개가 190원.
왜 갑자기 들어가려고 그러냐.
고등어야?
고등어 묵은지 고등어 찜. 여기 고등어가
아,
여기 고등어 이렇게 감싸는 국물 좀 얹어가.
완전 딴 거 없어.
생선이랑 먹을 때도 고기가 안 탔어. 그 이유가
안 탔지. 제가 뭐 이제 야채 얹어가 뭐야. 야채.
아니, 포장이 아니야. 미디움이지.
응.
난리 났네.
지글지글 지글 지글 안 하는 거.
150g 통인데 3만 원. 두유, 터트린 이런 거.
맛있어.
맛있지?
음.
이렇게. 이걸 뒤집어.
브로콜리 이거 안 삶은 거지?
안 삶고 여가 이제.
이거.
어?
거.
좋다, 이거. 안 타고, 안 타게 먹게. 안 타고. 좋네. 안 타고 먹. 그리고 핏물 없는 거. 핏물 없는 거. 핏물 없는 거.
음, 음,
쑥쑥 씹어 먹더라. 영양가가 파괴 안 되니까. 불에 들어가면 죽이 기름은 빼고.
근데 이거 먹으면 그냥 밥 안 먹어도 되겠다.
그치?
음.
괜찮더라, 그지? 2만 원짜리 살락 하다가.
진짜.
이거 찍어봐. 트러플 오일이야.
고기 잘 구웠지요?
음. 지가 알아서 구워줘.
응. 아, 일로 해가 먹으면 되겠네. 따뜻해. 일로 다 익었다, 이제. 응? 다 익었어.
거꾸로.
오늘 마지막은 팥맛나. 요즘에 너무 꽂힌 아이스크림이어가지고 맛있어요.
이게 다는 거 가르쳐주면 되잖아. 어떻게 다는 거.